아, 브이티엑스 천팔백의 상태를 확인하고 시운전까지 해봤습니다. 에, 몇 가지 문제점이 있지만 구매자께서 구매 결정을 하셨기 때문에 상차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번호판만 폐지하고 실으면 되겠습니다. 에, 다시금 바이크가 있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에, 안전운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마솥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천의 브이티엑스 천팔백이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제주도에 계시는 분께서 구매하고 싶은데 원거리 매물이라 상태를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에게 의뢰를 해 오셨습니다. 아, 제가 들어가서 대신 바이크의 상태를 확인해 보고 시운전도 한 다음에 그 모든 상황을 이제 어드바이스 해 드릴 예정입니다. 예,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가 좀 넘었고요. 한 시 반 정도면 이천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판매자하고는 두 시경에 만나기로 하였는데, 예, 모든 상황을 좀 같이 봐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머플러 순정입니까? 예? 순정이에요? 머플러?
아, 순정이에요.
순정이죠?
아, 배기량이 있어갖고 소리가 저음보다 괜찮아요.
어. 아, 괜찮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쇼바 양쪽 다 오버홀 작업한 거고, 그 다음에 구동액 다 바꾼 거고, 그 다음에 작년에 배터리 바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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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사이렌 스위치 무선으로 다 이따가 누르고 거기다 안에다.
잠깐 이제 이제 처음부터 이제 이 상태 꺼진 상태잖아요.
요거를 다시. 음. 네.
꺼진 상태에서 이- 이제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파, 녹색 불이 들어와요.
네네.
녹색 불이 들어오면 이제 유에스비가 껴져 있으니까 유에스비를 감지를 해요.
네네.
해가지고 한번 더- 이거는 저기 파란불 들어왔을 때는 어, 설정을 하게 되면 핸드폰하고 이거 이거 블루투스로다가 핸드폰에 이제 돼 있는 노래가 일로 나오는 거예요.
네.
블루투스로.
아, 블루투스로.
근데 이제 이렇게 누르면 이제 꺼지는 거고 어, 다시 이제 저기 하면 이제 아니.
네.
하여튼 녹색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제 유에스비로다가.
네. 아, 네.
아까 파란 불은 저거 블루투스 찾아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게 이제 나오는 거고 이렇게.
아, 그렇죠.
소리도 꽤 커요.
네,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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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 시계하고 요거는 두 개는 뺀다고.
그렇죠. 요, 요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건 저거예요.
네, 그래요. 네.
뺄 수밖에 없- 없는 거고.
네, 그래요.
요거는 어차피 장착해 놓은 거니까 요거는 그냥 드리고.
알았습니다. 음. 일단 좀 끄지 마시고.
네. 한번 보세요.
네. 예, 갔다 오겠습니다.
그냥 이거만 그냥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딱 보내드릴게요. 그러면요.
아, 무플러는 안 되고요.
예. 아무것도 그냥 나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나도 적잖게 받았으니까, 예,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내, 아까 얘기한 거 있거든요.
네. 네.
유에스비 내가 음악 듣던 거니까 뭐 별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거 하나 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시계 내 팔목 시계 거기다 걸어놨던 거니까 그거 띈다 그랬고, 그 두 가지만 띠, 띠, 띈다 그랬고, 나머지는 뭐 사이렌 그 무선으로 다 조정해 놓은 거 있는데 그거 드리고 뭐 그냥 그렇게 해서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다 해드릴게요.
아, 예, 예.
저도
이게 사이렌이라고.
사이렌 앰프, 앰프, 앰프를 켜야 저기가 나오니까.
예, 예, 예.
이게, 이게 킨 거고, 일이 들어왔잖아요.
응, 음, 음.
일. 끈 거고.
오케이. 화면에 와서 브이티엑스 천팔백을 상차했습니다. 이것을 싣고 어, 여수항이나 완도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안전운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예, 저는 지금 오창 휴게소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아, 여기서 저녁을 먹고 가려고요. 점심도 걸렀더니만 허기가 져가지고 아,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먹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브이티엑스 천팔백을 이천에 들어가서 보고 시운전까지 해보았습니다. 근데 세 가지가 걸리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 연료 필터 쪽에서 에, 누유가 있었습니다. 에, 흥건히 묻어나올 정도로 누유가 있었고, 두 번째는 아, 밸브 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미세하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따라라라라라 하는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에, 그게 왼쪽에서 들으면 소리가 들리고 오른쪽에 있을 때는 잘 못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 외에 아, 다른 거는 뭐 크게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천사 년식이다 보니까 중고티가 좀 났었고 사이드백 좌우측에 쿵한 흔적이 보였고, 그 외에 뭐 다른 부분은 다 말짱하고, 예, 소모품 정도 갈 거 외에는 그리 그다지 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예, 시운전하면서 그 주행 중에 느끼는 그 느낌도 괜찮았고, 털리는 거나 쏠리는 거 없었고, 브레이크 잘 들고, 또, 예, 기아 변속 잘 되고, 타이트하게 맞물려서 들어가고, 예, 출, 출력 잘 나오고, 중립 잘 빠지고, 아, 외관도 공사 년식 치고는 어, 색깔도 이쁘고, 어, 그런 대로, 어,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 이런 상황을 구매자께 전달해 드렸고, 다행히 구매자께서는 아, 비엠더블유 차량 정비 기사이기 때문에 기계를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에, 그런 상황을 직접 자가 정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에 감안하시고 그만큼, 어, 더 네고를 하심으로 적당하게 서로 협의를 보셨습니다. 에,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 놓고 싣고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수항에 한 시 반에 제주도 가는 배가 있는데요. 열한 시부터 선적하기 때문에 늦어도 열두 시 안에는 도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녁을 먹고 부지런히 움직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수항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제 배 선적하기 위해서 일단 아이고, 접수하러 가겠습니다.
저기 예약은 했는데요. 바이크거든요.
잊어버렸어.
예? 아니 지금 시, 실려고 대기 중입니다. 우선 요 접수를
종이를 드리거든요.
싫으면
네, 이거 가지고
잊어버렸어. 나 그쪽으로 갈 건지
그 가지고 나오라, 받아서 나오라고.
가지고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 그러면 돼요? 아이고.
그러면 내가 갖다 줄게. 올 적에. 이거 확실한 거야.
선생님, 저 바이크 실을 건데요. 그 바이크.
바이크 실어야죠. 잠깐 기다려.
아니, 제가 타고 들어갈 거야. 가서 결박까지 다 할 거거든.
잠깐 기다려.
예, 리터급 천 씨씨 이상 바이크는 십만 몇천 원입니다. 여기가 완도 다음으로 쌉니다. 예, 목포보다는 한 삼만 원 정도 싸고요. 야, 오늘 이게 여수항에 차들 많네요. 제주 가는 배들이, 차들이 많은가 봅니다. 저기 보이는 게 골드스텔라호입니다. 예, 천팔백 씨씨 브이티엑스 천팔백입니다. 아, 이것을 배 안에 타고 들어가서 결박까지 하고 나오면 됩니다. 아, 큰 차들은 후진해서 들어가네요. 야, 대형 차들 이제 다 들어가야 작은 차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토바이도 허용하려는가 봅니다. 예, 예.
저 미끄러니까 혹시 조심히 조심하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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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계단 놓고서.
예. 오토바이 어디로 갑니까? 올라가요? 올라가요?
미끄러워요.
예?
미끄러워요.
예, 예, 예.
오토바이 얼른 가요, 오토바이. 네. 아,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층에는 꽉 찼네요, 큰 차들이. 예?
여기로 일자로 오시면 돼요.
예, 일자로?
네, 그러니까 여기 앞으로 빼다가 후진으로.
예, 예, 알았어요.
네, 이제 빠져.
아유, 씨, 무겁다. 조, 조금만 밀어주세요, 조금만. 아따, 무겁네, 씨. 예. 예.
핸들 한쪽으로 잠그세요.
예. 네, 아, 선적을 마치고 결박까지 다 마쳤습니다. 예, 짱짱하게 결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가서 일로, 일로 내려가요? 예, 예.
예, 저도 제주도에 이 배를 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저를 좀 제주도에 좀 가게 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세요. 예, 아, 제주도 가는 그 배에 화물차나 저 바이크를 선적하시려면 여기 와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아, 저 멀리 골드스텔라호가 보입니다. 제주도 가는 여객선인데요. 아, 오늘 제가 열한 시 반에 여기 들어와서 이제 선적을 마치고 지금 빠져나왔습니다만 한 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한 시 반경에 저 배가 출항을 하는데, 아, 멀리서 보는 배가 참 멋있습니다. 화려하고 불빛도 밝고요. 휘황찬란하네요, 한마디로. 어, 저도 저 골드스텔라호를 타고 제주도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이 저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어떤 이유로든 제주도에 저 배를 타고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예, 이제 제주도 도착하기까지 아, 무사히 잘 안전하게 도착하기를 바라고요. 또 구매자께서 그 바이크를 잘 찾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저의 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변을 축하드리고 늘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김동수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